박아도 부족할 깐죽깐죽거리는 거야.
네네네.
너 빼고 다 착했어. 뭘 특별해 임마.
뭘
근데 오늘 집에 편지 한 통 보낼게.
너도 받아야 돼.
너도 받아야 돼.
정환이는 뭐든지 우리보다 저희들보다 앞서 나갔습니다. 이런 패션이나 헤어스타일. 갑자기 이탈리아에서 와가지고 대표팀 소집하는데 이상한 장정구 빠마를 하고 나타난 거예요.
네네. 장정구!
그럼
네네. 아, 장정구 빠마라고 나타나.
우리 깜짝 놀래가지고 야, 너 그래가지고 경기할 수 있겠나 막.
네네네. 예.
근데 자기는 아, 이게 요즘 이태리에서 유행하는 헤어스타일이라고 하면서.
예, 예. 그 당시 분위기만 해도 그 튀는 사람들 별로 안
맞아요.
네, 진짜 안 좋아요.
좋아했고,
희한한 우리나라 그 문화가 또 있어요.
특히 히딩크 감독님께서 상당히 싫어했습니다.
어, 그래요?
안정환 씨를.
왜 막 머리도 이렇죠.
예.
패션도 막 이상한 패션, 예.
애가 뭐 바람 잔뜩 들어가지고.
예.
아, 뭐 히딩크 감독 얘기한 적 있어요?
아니, 되게 좀 그런 생각을 가지셨을 거야.
아, 뇌피셜! 아, 그러셨을 것이다.
아마도 히딩크 감독도 그러셨을 거야.
아마도. 그렇지, 이제 지금의 이제 감독님 하고 계시니까 어느 정도
것이다. 아, 감독 입장에서
네네네.
생각을 또 이제 지금 그때 생각하면 할 수 있죠.
그러셨을 것이다.
예.
그때도 막 이렇게 막 훈련 나갈 때 막 향수 뿌리고 막 이러지 않았습니까?
그거 어떻게, 되게 외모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예.
저랑 룸메이트 할 때도
예, 예.
제가 무슨 신경을 많이 써요.
막 뿌리는 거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분무제 이런 거 막 얼굴에 뿌리고, 예.
뭐 미스트 같은 거 막 얼굴에 막
자기 전에 한 30분 정도는 막 뭐, 막 하고 찍어 바르고 막.
그때도 그랬어요.
왜?
지금 20년 전 얘긴데 지금.
아, 그때 되게 심했습니다.
아, 심했어요. 정상은 아니었죠?
예.
아니, 더 신났어 아주 중간에서 아주.
정환이는 국보급이었어요, 거의. 환상적인 그런 퍼포먼스나 뛰어났기 때문에 제가 약간 좀 인정을 하는 분위기였어요.
네네.
예.
아.
하는 거는 정말 밉지만은, 예.
아니, 제가
그냥 한 대 쥐 박아도 부족할,
네네네. 정말 후배로서는 정말 내가.
특히 말투가 지금하고 이 일상적 똑같습니다. 깐죽깐죽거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배들이 또 이렇게 이렇게 수습도 잘해요. 또 싹, 아, 형님, 사랑합니다, 막 이런 거라. 그러니까 우리를 갖고 노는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지방 문화재고, 정환이는 정말 국보급이었어요, 그 당시.
아. 네네. 지방문화재고. 국보급이고.
예.
아, 이미 룸메이트가 됐을 때는 안정환 씨가 많이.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이런 얘기 해주시는 선배님이 어딨어?
나 희생해도 돼, 오늘.
아니
나는 지방문화재고 너는 국보급이라잖아.
어? 너는 계속 방송해.
아니 뭘.
<laughs> 축구계에 얼씬하지 마, 너는. 감독할 생각하지 마, 너는.
아이, 그렇게 따지면 선국보 후국보죠.
네. 아, 그런 거예요?
먼저죠.
국보 1호고 국보 2호야?
아이, 그럼요. 근데 룸메이트 시절에는 제가 고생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잔심부름도 많이 하고, 예, 대선배니까 뭐 족발 심부름도 많이 하고, 과일도 많이 깎아놓고 냉장고에 음료수 맨날 갖다 바치고.
심부름을 그렇게 많이 시키셨다고. 예, 족발 사오라고. 아. 예, 기억을 못 하시는 거예요, 지금?
원래 때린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아, 예.
맞은 사람만 알아요.
이거 봐요. 엄 얘기, 그럼요.
맞은 사람만 알아요.
정환이 또, 예.
족발을 제 기억으로 시키질 않았습니다.
족발을 좋아하시긴 합니까?
좋아합니다.
그런 거 시킨 거죠.
네네, 그러면 좀 시킬 확률이 높은데.
아니, 정아이가 심부름을 안 해요.
네, 정환이가.
예?
안 해요?
잘 안 합니다.
안 하는 친구예요?
옛날에는 장비 담당 이런 게 없었거든요.
네.
때 되면 유니폼 갖다 드려야지. 맞죠? 맞죠.
맞죠?
운동식.
당연히 네가 해야지.
그러니까.
당연한 건 기억 안 하시는구나.
당연한, 그러니까 족발 심부름도 당연한 거야.
예, 예. 아, 그런 거구나. 예.
만날 때는 정환아, 형 이러면서 헤어질 때는 상당히 안 좋게 헤어집니다. <laughs> 대표팀이 해산될 때는 두 번 다시 보나 봐라 그래.
예, 예, 예.
그러면서 또 다시 만나고.
예, 예.
그래도 정환이가 저랑 같이 방을 쓰면서 그 당시 참 국민들을 감동을 시켰지 않습니까? 그 뒤에 이민에는 또 제가 컨디션 조절에 상당히 일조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네네네.
정환이는 선발이었어요.
예.
저는 백업이었고.
아, 뒤에서 받쳐주시고.
예, 그러니까.
새 후배 중에 누가 말을 좀 제일 잘 들었습니까? 우리 저 최용수 감독님.
지성이?
지성이.
예. 지성이는 뭐 굳이 뭐 타치를 안 해도 본인이 알아서 하는 스타일이니까. 예. 영표도 마찬가지로.
예.
예.
여기는.
막 해줘야 돼요.
아, 해줘야 돼. 커버 쳐주고.
손이 많이 가, 손이 많이 가. 내가 볼 때는 지성이는 맨유에 뛰고 있기 때문에 아예 심부름 안 시킨 거고. 예?
<laughs> 시키기 좀 부담스럽나, 얘는?
아예 얘기를 안 한 거지.
맨유 뛰는 애인데.
맨유에 뛰고 있는 애한테 어떻게 그건 지성이 제껴놓고
이야, 수습 잘한다.
제껴놓고.
영표는 얘기를 하면 자꾸 전도하려고 그러니까 말을 안 시켜.
영표.
예?
예?
맞죠?
아니, 그런 게 아니죠.
예? 자꾸 교회 나가자고,
인정하죠?
영표한테 뭘 시키지 않습니까?
자꾸. 예, 예.
그러면은, 형, 제가 왜 그걸 해야 되는지 얘기를 좀 해주십시오. 예, 논리적으로 저를 그러다가 얘기를 듣다 보면 설득당합니다.
논리적으로.
예. 그 말에 공감.
아니, 그러니까 맨유를 시킬 거야, 영표를 시킬 거야, 날 시킬 거야. 그나마 내가 말을 듣지.
아니야, 애들 착했잖아, 애들.
애들 착하지. 얼마나 착한데요.
너 빼고 다 착했어.
너 빼고.
야, 아, 오늘 너무 재밌다.
야, 너 빼고 다 착했어.
두 분 케미가
역대급인 것 같아요. 야, 진짜. 너 빼고는 다 착했어. 예, 저도 공감합니다.
야, 오늘
야, 날 아주 나쁜 놈으로 만드는구나.
예. 아유.
아, 이거 터트릴 수도 없고, 이거 진짜.
네네네.
아.
아, 뭘 터뜨려?
뭘 터뜨려, 임마.
뭘 터뜨려, 임마! 뭘 터뜨려!
불안하죠?
마!
너무 할 얘기 많은데.
그러니까.
제가 무명으로 집에 편지 한 통 보낼게요.
네.
너도 받아야 돼?
너도 받아야 돼. 너도 받아야 돼. 어?
나는 너희 집 주소 알고 있어.
나는 너가 집 주소도 알고 있어. 마. 근데 저 안정환 씨도 현장으로 돌아오고 싶다는 얘기를 항상 하고 있거든요.
돌아와야 되죠. 잘할 것 같아요.
예전에 갈 기회가 있었어요. 홍명보 그때 감독님하고 이제 최용수 감독님이었는데 저를 놓고 두 분이 싸운 적이 있어요.
오, 왜? 코치 선 들어가려고?
네, 데리고 간다고.
내 밑에 코치.
네.
아.
그래서 홍명보 감독님이 최용수 밑에는 가서 배울 게 없다, 가지 마라.
네. 그런 얘기를 하셨었어요? 아, 요거 옆집이 바로입니다, 그냥.
그랬더니 최용수 감독님은 홍명보 감독님 밑에 가봐야 그건 피곤하다, 가지 마라.
예. 네네. 피곤하다, 가지 마라. 또, 아, 그러셨었어요?
그게 다 아시는 얘기이기 때문에.
네네네.
또 한 번씩 이렇게 코치 모시는 것도 한번 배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코치 모시는 거예요?
상전 모시듯이 모셔야 되고.
<laughs> 예.
예. 제 말 듣겠습니까? 예.
예.
아, 사실 FC 서울 제가 우승시킨 거예요.
왜요?
갑자기 매일 저한테 전화 와서 전술하고 멤버 그 출전 명단하고 지금 돌아간 거
네네.
이거 거짓말입니다, 이거. 아니.
이거. 마이.
최용수 감독님 앞에 집 앞에 호프집에 끌려가가지고요.
예.
맨날 그 전술 얘기하고 많이 했습니다.
아, 그런 거예요?
제가 일조한 거죠.
안정환 씨가 참고가 됐습니까?
아, 예.
안 됐습니까?
뭐, 대화를 좀 많이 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썩 도움은 안 됐다.
효과 많이 봤다며요.
내가 알고 있는 거.
아니, 방송하셔야 되겠어요, 진짜.
예.
안 해. 절대 안 해.
이거 하나 깜짝 하나 얼굴 그냥 혈색 안 변하면서, 야.
얘 때문에 피곤해 죽겠어, 진짜. 야, 새벽에 막 냉장고 문도 열어봐야 되고.
예.
예. 내용물이 그대로 있나.
예.
야, 알겠습니다.
아, 네.
아유.
동생도 축구 잘하시죠?
예, 축구를 끝까지 하고 싶었는데 제가 상당히 반대를 많이 했습니다.
아, 형이요?
예, 한 집안에 또 두 명씩이나 하기에는
왜요?
왜냐면 동생이 잘 되면 자기가 묻히거든요. 야,
야, 이 정도로 안 익으면 안 돼. 이걸.
맛있어요? 아, 이거 여기 다 셰프님들 다 맛있어요.
바꿔드릴게요.
갖다 줘야 돼. 혼자 좋은 것도 한번 살이 이제.
약심 잘라야 되네.
주무세요?
어?
아, 주무시냐고요?
나 방송 중이야. 아, 이 새끼 때문에 진짜.
아니, 이 새끼라니요.
야, 지금 맛 없냐고 계시는 거 안 보여? 어?
뭘 좀
지금 평가를 해달라고 하니까 지금.
아니, 지금 이 새끼라니요.
훌륭하신 분들이 만드신 건데, 막.
아, 예. 이거 삶은 거예요?
봐봐.
아, 그렇지. 보면 되지, 그거를.
그렇죠.
그걸 뭘 물어봐, 그거를.
되죠.
저는 좀 라면을 쭉 퍼져가지고 이렇게 먹습니다.
예. 아, 라면이 좀 퍼져야 됩니까?
예. 양도 많고, 예.
양도 많고.
예.
그렇죠. 무조건 양이 많아야 되고 자기 음식 건드리면 안 되고.
사실입니까?
예.
<laughs> 야, 이거 안정환
예, 예.
자기 거 건드리는 거 싫어합니다.
이거. 안정환 이거.
자기 음식 딱 먹으려고 그러면 니꺼 물어. 바로 그러시는 분입니다. 맞죠?
아.
진행하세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야, 아, 이거 참.
세다, 오늘 세다.